이 시상 역시 양산시 이명기 도로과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일동 차렷 경례. 상장 초급자 남자 일반 2부 종목 다운힐 소속 창원 CRU 성명 오상현. 위 선수는 제2회 양산시장배 전국 산악자전거 대회에서 평소 연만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여 부서의 성적을 올렸으므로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2015년 5월 9일 한국산악자전거연맹회장 김영갑 대도. 상장과 금메달 시상금이 수여되겠습니다.
자, 일동 차렷 경례. 사진 촬영을 한 후 바로 경품 추첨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찍습니다. 자, 하나, 하나, 둘, 한 번만 더요.